할 것입니다. 로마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남자는 절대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곁에서 아내가 믿고 인내하며 기다려준다면 틀림없이 실망시키지 않고 기대에 부응하는 멋진 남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신부는 신랑 사랑하기를 나비가 꽃을 향하여 가듯 곡선으로 오래오래 참으며 인내하며 소망하며 기다려주시기를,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둠이 빛의 집에 놀러 갔습니다. 어둠이 깜짝 놀랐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밝은 집이 있나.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음 날 빛이 이제는 어둠의 집에 놀러 갑니다. 어둠이 걱정합니다. 자기의 집은 너무 캄캄하고 또 무겁고 어두워서 빛이 실망할까봐 걱정합니다. 그런데 빛이 드디어 초인종을 누르고 어둠의 집에 들어서는 순간 어둠의 집은 환해졌습니다. 어둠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빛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두 분이 아무리 사랑해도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어둠의 시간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당황하지 마시고 빛을 초대하시면 됩니다. 두 분이 믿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두 분의 가정 속에 계시기만 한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틀림없이 두 분은 넉넉하게 이기게 될 것입니다. 두 분의 사랑은 더욱더 견고해지고 가정은 더욱더 존귀해져 갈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분의 가정을 그렇게 멋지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양가 부모님과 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하객분들의 마음을 모아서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의 주례는 여기서 마치는데 아직 주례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하객분들을 향해서 여러분 두 분이 한번 좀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저의 주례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쳤지만 저의 주례는 이 두 분이 지금 긴장해서 하나도 기억을 못할 겁니다. 이 두 사람의 평생에 응원하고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뭔가 선물을 여러분들이 주셔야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좀 불편하시지만 기립하셔서 이 두 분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런 추억과 같은 박수로 크게 열렬하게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박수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더 뜨겁게 축하해 주십시오. 한 번 더 뜨겁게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뜨겁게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착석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여러분의 그 응원의 박수를, 축하의 박수를 기억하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힘을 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축가가 있겠습니다. 바리톤 최원준님의 축하가 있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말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믿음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영원하네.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자랑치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 기뻐하지 아니하니 내가 천사의 말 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믿음 있어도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영원하네, 영원하네, 영원 영원히. 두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양가를 대신하여 오늘 함께 이 귀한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양가가 준비한 오찬이 이 건물 5층에 정성껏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참석하셔서 식사하시고 사랑의 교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자리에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순서지에 있는 찬송가 완전한 사랑 찬양하겠습니다.
완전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 답이 없는 사랑의 겨워 둘 한 몸 되어 보람 있게 살라 손 모아 주님 앞에 빕니다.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제 출발하는 이 새 가정 위에, 양가 가문 위에, 또 참석한 모든 하객들의 생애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님, 어머님, 감사합니다. 저를 이렇게 낳아주시고 평생 사랑해 주시고 아낌없이 모든 것을 쏟아주셔서 오늘의 이 기쁨이 저의 기쁨이 되고 부모님의 기쁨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평생 아빠 엄마의 사랑을 잊지 않겠습니다. 기억하고 옆에 있는 남편과 함께 효도하겠습니다. 부디 어머니 아버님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인사. 여러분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셔서 우리 네, 이제 우리 어머님 감사합니다. 낳아주시고 또 지금까지 아낌없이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덕분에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섰습니다. 옆에 있는 아내와 함께 효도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부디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인사. 나오셔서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 신부 중앙으로 다시 오시고 하객을 향해서 서시기 바랍니다. 바뀌어서 부모님도 바뀌셨는데 예. 인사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신랑 아버님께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랑 전대호 군과 우리 신부 이수연 양이 함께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게 됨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주말 바쁘신 중에도 경향 각지에서 두 사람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들에게 양가를 대표해서 신랑 측 아버지가 인사를 드립니다.
또 신부가 신앙생활했던 우리 유서 깊은 우리 사모 침례교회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 예식을 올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존경하는 우리 원로 목사님, 그리고 담임 목사님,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네, 이제 준비됐습니까? 네. 우리 신랑 신부 행진!
자, 스탑. 사진 볼 거예요. 자, 아까처럼 우리 허리 감싸주세요. 신랑님 허리 감싸서 당겨주시고 저 한번 볼 거예요. 자.